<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오늘 과학 첫 시간을 진행하게 된 파송송 김기탁입니다. 어, 예고했던 대로 이 단원의 기권의 층상 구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텐데요. 어, 바로 수업 진행하면 따분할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너희들의 나이, 학생들의 나이일 때 한번 겪었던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어, 그때가 어느 때냐면요. 천구백구십구 년에서 이십 세기죠. 그 다음에 이천 년으로 이십일 세기로 넘어가는 세기가 바뀌는 이거를 우리 밀레니엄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밀레니엄 일출, 태양이 뜨는 것을 보면 앞으로의 삶이 더 부자고 행복하다, 이런 이제 미신 같은 이야기들이 있어서요. 선생님도 혹해서 어, 고등학생 때였던 것 같은데요. 친구들이랑 새벽 한 네 시쯤 일어나가지고 산을 올라갔어요. 나는 꼭대기에서 태양을 보고 말 거야. 나는 누구보다 잘날 거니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갔는데요. 정말 잘못된 생각이었던 거죠. 왜냐? 이때 선생님이 가지고 있던 생각이 이거였어요. 아무리 추워도 일월 일일이니까 아무리 추워도 그래도 해가 뜨기 시작하면 햇빛이 들어오니까 점점 따뜻해질 거야 해서 그냥 다, 대충 이렇게 점퍼 하나 걸치고 산을 올라갔는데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해가 뜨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더 추운 거예요. 그래서 얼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도 한 며칠 동안 계속 얼어 있었던 기억이 좀 있는데요. 어, 지금 와서 생각하면 당연한 거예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을 진행하기 전에 일단 우리 기본적인 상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왼쪽에 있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고요. 오른쪽은 뭘까요? 코로나 바이러스 아닙니다. 네, 태양이죠. 네, 태양과 지구를 이렇게 나타냈는데요. 여기 구역을 보면요. 선생님 임의로 한 세 구역을 지정해 볼게요. 띵, 띵, 띵 이렇게 해서 맨 왼쪽이 A, B, C 이렇게 구역을 정했는데요. 온도가 가장 높은 것, 가장 낮은 곳이 어딜까라고 생각해 보면 일반적으로는 어, 태양이랑 가장 가까운 C가 가장 온도가 높겠고 그 다음이 A겠다, 낮은 게 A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일반적인 것. 하지만 태양으로부터 오는, 아이고야, 죄송해요. 태양으로부터 오는 열 에너지 자체가 지구에 도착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지구에서 반사돼서 혹은 지구가 머금고 있다가 또 방출하는 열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그걸 고려한다면 C, A, B 이런 순으로 온도가 분포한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왜냐? 태양만 고려할 게 아니라 지구에서 나오는 열 에너지도 고려해야 되니까요.
자, 이것을 알고 한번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의 대기는 상당히 복잡한데요. 그거는 특이하기 때문이에요. 그걸 알기 위해서는 기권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기권은 뭐 롤 게임 하다가 질 것 같아서 지지칠 때 기권, 이게 아니고요. 그거 절대 아닙니다. 대기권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우리 문시중학교 삼 학년 교무실에서 촬영한 문시중학교 운동장의 모습인데요. 오늘은 운동장 말고요. 하늘 쪽을 볼게요. 이 하늘에 있는 것을 우리 뭐라고 부른다? 그렇죠? 대기라고 부르죠. 그래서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대기를 우리는 대기권, 줄여서 기권 이렇게 부른다. 이거의 높이는 얼마나 될까요? 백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상당히 낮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어, 약 천 킬로미터까지 상당히 높게 나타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한 삼백오십에서 육십 킬로미터니까요. 한 세 번 가야 되는 거죠. 그 정도면 상당히 이제 높이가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대기권은 뭐로 구성되어 있을지 한번 볼까요? 뾰로롱. <clears throat> 자, 우리 과자 샀을 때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것은? 네, 정답입니다. 질소죠. 질소를 샀는데 과자를, 과자가 들어있다 이런 소리가 나올 정도니까요. 질소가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우리 대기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것도 질소입니다. 어, 그래서 외울 필요 없겠죠? 과자 생각하면 되니까. 질소가 우리 대기 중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다. 그 다음이 우리 호흡할 때 필요한 것, 산소가 두 번째 되겠습니다. 기타는 세 번째 일 퍼센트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산화탄소, 아르곤 같은 것들 기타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성분들이 이제 이루어져 있는 것이 우리 대기권인데요. 자, 페이지 오십육 쪽에 자료 해석해 보기 이렇게 있는데요. 어, 왼쪽에 있는 데이터는 우리 하-, 국제표준 대기연구소에서 제공한 높이에 따른 기온 분포에 대한 데이터고요. 오른쪽에 있는 여기 그래프 빈칸들은 이제 높이에 따라서 기온이 어떻게 분포되는지 요거를 한번 나타내 보는 그래프입니다. 어, 일반적으로는 이제 변이 어디에 따라 이렇게 하면 X축에 나타내는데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높이, 이 대기의 높이가 지금 Y축으로 느-, 인지하기 때문에 이건 특이하게 나타내는 그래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 왼쪽에 있는 데이터를 안 보고요. 아까 상식에서 얘기했던 걸로 생각을 해보면 태양으로부터 가까우면 온도가 높고 멀어지면 온도가 떨어지다가 다시 지구랑 가까워지면 온도가 높아지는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나타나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을 할 텐데, 우리 앞에서 대기에 구성하고 있는 성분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얘네 때문에 지구만 좀 특이한 케이스예요.
이렇게 나타나지 않고요. 정말 특이하게 나타나는데 그거를 한번 왼쪽에 있는 높이에 따른 기온 데이터를 통해서 그래프에 표현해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너희들이 해봐 이렇게 하면 응, 안 해. 이런 소리 하는 친구들 분명히 있어요. 지금 롤 끄세요. 중요해. 자, 높이에 따른 기온 데이터를 같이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지루할 수 있으니까 속도를 조금 올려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 데이터, 높이 영이에요. 지표면이죠. Y축에서 높이 영 찾고요. 기온 십오 도네요. 영과 이십 사이가 여기가 십이니까 십오 도면 그 사이 정도 되겠죠. 대략적으로 표현하면 돼요. 과학은 수학처럼 완벽할 필요 없어요. 자, 높이. 자, 높이 사 킬로미터 이렇게 있는데요. 사 킬로미터면 영과 십 사이 딱 중간 정도 되겠네. 여기서 마이너스 십이니까요. 십일이니까 영과 이십 사이 마이너스 십에서 조금 더 내려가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좋아, 잘 따라왔죠? 그럼 높이 팔 킬로미터네요. 마이너스 삼십칠 이렇게 되겠네요. 온도 점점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아마 산을 올랐을 때 이 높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온도가 떨어지고 있어요. 십이 킬로미터일 때 마이너스 오십육 점 오 도. 와, 너무 추울 것 같다, 그렇죠? 마이너스 오십육 점 오 도. 엄청나게 온도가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높이 이십 킬로미터 됐어요. 어? 뭐해? 온도 그대로네? 띠로랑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러다가 높이 삼십 킬로미터 다 됐는데 온도가 마이너스 사십육 점 오 도로 마이너스 오십육 점 오 도보다 올랐어요. 그럼 한 이쯤 되겠죠? 거기다가 사십 킬로미터 되면 다시 마이너스 이십이 점 영 도, 마이너스 이십이 도네요. 온도 오르고 있어 다시. 또 오십 킬로미터가 되면 마이너스 이 점 오 도, 거의 영 도에 가깝게 표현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어래? 다시 왜 온도 오르지? 특이하네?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높이 육십 킬로미터 됐을 때는요, 다시 온도 떨어져요. 어떻게 됐죠? 마이너스 이십육 점 영 도가 됐어요. 마이너스 이십육 점 영 도. 이쯤 나타낼 거고, 칠십 킬로미터일 때는 마이너스 오십삼 점 오 도 이렇게 표현되네요. 팔십 킬로미터일 때는 헐, 마이너스 칠십사 점 오 도. 너무 춥다. 상상도 하고 싶지 않은 <laughs> 추위네요. 이렇게 이쯤 표현하면 되겠죠? 음. 표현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십삼 점 오 도 표현해요. 좋았어. 마이너스 삼십삼 점 오 도 이렇게 해서 여기 일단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틀려요. 왜? 여기 보면 높이 백십 킬로미터라고 돼 있죠. 중간 생략한 거예요. 백십 킬로미터일 때 마이너스 삼십삼 점 오 도. 그래서 이쯤 표현 되겠죠? 이거를 선으로 한번
이어볼게요. 우리는 경향을 파악해야 되니까. 그러면 알록달록하게 여기 띵, 온도가 높이가 올라갈수록 온도가 떨어지는 구간, 그 다음에 온도 올라가는 구간, 다시 온도가 떨어지는 구간, 다시 온도가 올라가는 구간, 이렇게 표현되네요. 헐, 특이하다. 이렇게 생각이 드나요? 자, 그래서 물음에 한번 답해보겠습니다. 높이에 따른 기온 분포를 오른쪽 그래프에 그려보자. 그렸죠? 다들 우리 이렇게 잘 따라왔을 거라 믿습니다. 학교에서는 일일이 확인을 했을 거지만 지금은 확인할 수 없으니까요. 여러분 잘 따라주셔야 돼요. 알겠죠? 두 번째, 높이에 따른 기온 분포를 기준으로 기권을 몇 개의 층으로 나눌 수 있나? 그래프 보면 띵, 띵, 띵 이렇게 나눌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해서 총 네 개의 구간을 기온 분포의 기준으로 나눌 수 있다. 기권을 기온에 따라서 네 개로 나눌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높아지는 구간 어딨죠? 기온이 높이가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올라가는 구간 이 번 그리고 사 번 되겠네요.
그 다음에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지는 구간이 일 번이랑 삼 번 되겠죠? 선생님 글씨 못 쓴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laughs> 이 화면에 쓰려고 하니까 익숙치 않아서 그런 거니까. 원래 이게 칠판이랑 좀 달라서 그래요. <clears throat> 이해해주세요. 자, 그러면 일 번은 우리 사람들이 엄청 많이 사는
곳이에요. 그쵸? 지표면에 있는 곳이니까 이렇게 예, 이렇게 <laughs> 존재하겠죠? 자, 그럼 이거 네 개의 기권의 층, 층을 한번 분석해 볼 건데요. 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표면으로부터 가장 가까운 것을 우리는 대류권이라고 부르는데, 대류권. 지표면 높이 약 십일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가깝죠? 위로 올라갈수록 기온이 점점 낮아집니다. 그리고 중력에 의해서 대기를 구성하는 다양한 성분들이 지표면 부근에 엄청나게 모여있기 때문에요. 여기는 다양한 반응들이 일어나죠. 이름이 대류권이면 뭐가 일단 활발하겠어요? 전도? 복사? 대류? 뭐죠? 그쵸? 대류죠. 대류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온도가 높은 것은 위로 올라가고 온도가 낮은 것은 다시 내려오면서 이렇게 돌잖아요. 이걸 우리가 대류라고 부르듯이 대류권에서는 대류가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수증기가 포함되어 있어. 물이 포함되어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구름도 만들고 비도 내리고 눈도 내리고 하는 어, 뭐라고 하죠? 기상현상이 나타납니다. 우리 이거는 페이지 오십칠 쪽을 보시면 확인할 수 있어요. 같이 표시하면서 수업을 들읍시다. 그럼 두 번째 층, 두 번째 층 이름 뭐죠? 그렇죠. 성층권이라고 부릅니다. 이 성층권도 상당히 중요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높이만 따지자면 십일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 구간에 존재하고요. 대류가 일어나지 않는, 어, 대류는 이렇게 돌잖아. 따뜻한 건 위로 가고 차가운 건 내려오면서 계속 흐름이 생겨서 불안해. 하지만 대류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말은 한번 거기에 두면 계속 거기에 있겠죠. 그래서 이거 우리는 안정한 층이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기에 매연을 뿜으면요, 그 매연이 흐트러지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흘러가요. 안정하게. <clears throat> 그래서 대류가 일어나지 안정한 층이고요. 여기 보시면 오존이 있어요. 오존이 뭐냐면 산소가 원자가 하나 더 붙은 건데요. 산소 분자에 오쓰리라고 부릅니다. 오쓰리. 화학식으로 오쓰리. 이 오존이 있는데 오존이 뭔 하냐면 태양으로부터 오는 유해한, 생명에게 유해한 자, 그쵸. 자외선을 흡수해 줍니다. 그래서 지표면에 들어오는 자외선의 양을 확 줄여줘요. 엄청 우리한테 도움되는 오존층이죠. 그래서 그 이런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의 이 오존 등이 엄청나게 모여있는 층, 이걸 우리는 오존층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이 오존층이 존재하기 때문에 태양으로부터의 에너지를 오존이 흡수해버리잖아요. 그래서 위로 올라갈수록 기온이 그렇죠. 올라가겠죠. 높아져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던 이런 두 단계로 나타날 줄 알았던 기온 분포가 아니라 성층권에서 온도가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허, 특이한 층이죠. 자, 세 번째 층 애매해요. 얘 이름 중간밖에 못해. 중간권 되겠습니다. 높이는요, 우리 오십 킬로미터에서 팔십 킬로미터 구간이 되겠고요. 위로 올라갈수록 기온은 올라가야 내려가요. 그래프 보면 되잖아. 어, 기온이 낮아집니다. 대류는 더 밑에가 온도가 높고 위에가 온도가 차가워. 그럼 뜨거운 것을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차가운 것을 내려오려고 하니까 움직이죠. 대류는 있어요. 근데 수증기가 없어요. 대류권이랑, 아이고, 대류권이랑 가장 큰 차이예요. 수증기가 없어요. 대류권이 있었잖아. 그래서 기상현상이 있었잖아. 근데 중간권에는 수증기가 없대요. 대류는 있어, 있어도. 그래서 기상현상은, 어? 기상현상은 없어요. 특이한 점은 이제 지구에 들어오는 유성 같은 것들, 이물질들이 타는 층이라서 유성, 불타는 것들이 보입니다. 마찰에 의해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것들이 중간권, 애매하죠? 그 다음 맨 꼭대기에 있는 층 이름은 열권이라고 부릅니다. 높이는 팔십 킬로미터에서 약 한 백 킬로미터, 아, 아까 전에 우리가 몇 킬로를 했죠? 그쵸? 천 킬로미터까지 엄청나게 넓은 구간이고요. 높은 구간이고요. 위로 올라갈수록 기온이 높아져요. 태양으로 점점 가까워지니까. 특이하죠? 공기가 매우 희박하여 낮과 밤에 공기는 지구로 치면 이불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바깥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공기가 희박하다는 말은 낮 되면 뜨겁고 밤 되면 차갑다라는, 그 갭이 너무 커진다라는 그런 거죠. 이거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 하면 기온차가, 낮과 밤의 기온차가 매우 크다라고 부르고요. 고위도 지방에서는 우리 빛나는 거 엄청 예쁘게 신비롭게 빛나는 게 있어요. 이거 오로라라고 부릅니다. 오로라는 이제 태양으로부터 날아오는 전기를 띤 입자들이 대기의 마찰을 통해 가지고 빛을 내면서 뭐 변하는 것들을 우리 오로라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생명에겐 크게 좋은 영향을 줄 건 없어요. 그냥 보았을 때 어, 이쁘다 이 정도지. 어, 오히려 방사선이라든가 이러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총 네 개의 기권의 층을 한번 간-, 이제 배워보았습니다. 이렇게만 배우면 들을 때는 오, 신기하다, 네 개가 있었네 라고 하면서 내일 되면 그 기적과 같이 다 까먹잖아요. <laughs> 자, 그렇다면 삼 분 동안 해당 표를 한번 본인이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주어진 삼 분이 끝났는데요. 어, 자료를 찾아서 한번 표로 정리해 봤겠죠? 한번 그러면 같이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열권 같은 경우는 높이가, 그렇죠. 어, 우리가 팔십에서 천까지, 천 킬로미터까지 해당됐고요. 중간권은 오십에서 팔십, 성층권은 십일에서 그쵸, 오십 킬로미터, 대류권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표로부터 십일 킬로미터까지 해당되는 곳이었습니다. 공기 유무를 따져볼 텐데요. 일단 열권 같은 경우는 지구로부터 가장 높은 층이니까요. 공기가 엄청 희박하겠죠. 중간권도 희박하고 성층권도 희박하죠. 대부분의 공기는 어디에 모여 있다고 했어요? 그렇죠. 우리랑 가장 가까운 대류권에 모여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류의 유무를 한번 볼 건데요. 대류는 뭐예요? 바닥이 뜨겁고 위에가 차가웠을 때 뜨거운 공기는 위로 가고 찬 공기는 아래로 내려오는 이것을 우리가 대류라고 했죠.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아래쪽이 따뜻해야 되고 위쪽이 차가워야 돼요. 높이가 올라갈수록 차가워져야 된다는 말이죠. 그거에 해당하는 것은 중간권과 대류권이고요. 성층권과 열권은 대류가 아니라 안정한 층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온도 위로 올라갈수록 열권은 올라가고 중간권은 내려가고 성층권도 올라가고 대류권도 내려옵니다. 아, 이 그 특별한 특징이란 뭐냐면요. 이 그 층에만 가지고 있는 특별한 특징이 뭐가 있냐 이 말이에요. 열권은 뭐를 볼 수 있다고 했죠? 맞아요. 코로나 아니라 오로라. 중간권은요, 어, 유성을 볼 수 있다고 했는데요. 어, 여기 더 특별한 게 있었죠. 뭐냐면 대류가 일어나지만 뭐가 없다고 했어요. 어, 수증기, 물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기상현상은 일어나지 않는다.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했었습니다. 그 다음 성층권은 특별한 층이, 특별한 거 있었는데, 어, 그쵸. 오존층이 있었죠. 이 오존층 때문에 우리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거죠. 태양으로부터 오는 뭐를 흡수한다? 그렇죠. 자외선을 흡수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높이가 올라갈수록 기이하게 기온이 올라가는 현상이 이 오존층 때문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대류권. 우리가 살고 있는 거니까 이제 쉽게 대답할 수 있겠죠? 기상현상 있다.
그래서 비가 오거나 구름이 생기거나 눈이 오거나 이런 것들은 다 대류가 일어나면서도 다양한 공기의 성분들이 모여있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다 같이 표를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이렇게 끝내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페이지 오십칠 쪽에 있는, 아이고야, 오십칠 쪽에 있는 스스로 확인하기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일 번. 기권은 높이에 따른 뭐의 분포를 기준으로 네 개의 층으로 구분한다고 했죠? 어, 이제 대답 잘하네요. 그렇죠? 어, 기온을 분포를 기준으로 해서 네 개의 층, 온도라고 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 기권에서 대류는 일어나지만 기상현상이 일어나지 않는 층, 우리 대류권은 비슷하지만 공기가 없는 거, 애매한 거, 뭐죠? 중간권이라고 얘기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 교시가 총 마무리가 됐는데요. 우리 한 차시마다 과제가 간단하게 나간다고 했었어요. 오늘의 과제는 짠! 위두랑과 선생님 홈페이지를 참고하셔가지고요. 어, 활동지를 다운받습니다. 그래서 답만 적어서 사진을 찍거나 아니면 표를 완성해가지고요. 어, 파일을 우리 위두랑 사이트의 과제, 모둠 과제에 올려주시면 돼요. 어, 뭘 올리냐고요? 지금 만든 표 똑같은 활동지가 있거든요. 한 번 더 복습한다 생각하시고요. 수업 이후에 한번 정리해서 우리 과제 페이지에 올려주도록 합시다. 잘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오 교시 조금 남았으니까요. 좀 휴식하다가 우리 육 교시에서 보도록 해요. 금요일 이 교시가 또 과학이잖아요. <laughs> 이제 슬 지겨워질 때도 됐지만 또 새로운 내용으로 한번 육 교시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